0과 2 사이에서는 fx가 이렇게 정의되어 있습니다. 1,0에서 꺾이는 그래프죠. 이렇게 생긴 이 모양이 계속 반복된다는 얘기를 두 번째 조건에서 얘기하고 있죠. 2k에서 4k까지 fx, 그리고 그 k는 1부터 10까지 대입이 될 거다. 이거를 어떻게 해석할 거냐. 핵심은 이거입니다. 자, 이건 주기함수죠. 주기가 2예요. 일단 이렇게 줬습니다. 얘를 x라고 생각한다면 그 x로부터 이만큼 더 간 거죠. 그러니까 2가 두 번 더 간 거네요. 다시 또 이게 x라고 생각하면 이거부터 이만큼 더 갔다. 아, 그러면 2가 정수번 더해진 것이구나. 그러면 우리는 목적, 상황, 주어진 상황에 맞춰서 여기를 처리를 해야 될 겁니다. 여기를 처리를 해야 돼요. 근데 질문을 보았더니 질문은 2k에서 4k까지라고 합니다. 정확하게 간격이 2k죠. 간격이. 그렇다면 우리도 여기와 얘와 얘의 간격이 정확하게 2k가 되도록 합시다. 그러면 이 정수 부분을 k라고 두면 되겠죠. 그래서 문제 입맛에 맞게끔 하기 위해서는 fx는 fx 플러스 2k라고 얘기를 해버립니다. 자, 그렇다면 요 x가 2k가 될 때, 즉 요 부분이 2k가 될 때는 x가 0일 때죠. 이 부분이 4k가 될 때 x는 2k죠. 그렇게 바꿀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. 그러면은 우리는 이것을 구하면 되는 겁니다. 그래서 0부터 2k를 철저히 간격 2씩 나눠줘요. 철저히 2씩 나눠준다. 그러니까 0에서 2, 2에서 4 이런 식으로. 그럼 0에서 2까지는 이 정적분을 생각해 본다면 이 둘의 합이니까 그냥 이 직사각형 넓이가 돼요. 그리고 이게 계속 반복되니까 2, 2, 2 계속 2가 더해지는 형태가 되는 거죠. 여기는 2 곱하기 0이었고 여기는 2 곱하기 k-1이니까 즉 2가 k번 더해진 것이다. 얘가 2k다. 그럼 얘가 2k라는 얘기니까 gk는 2k가 되는 거죠. 그래서 여기다가 2k를 넣어서 시그마 공식에 적용하면 되는 간단한 문제입니다. 어쨌든 그래도 대표적인 주기함수니까 계산의 효율성과 속도가 핵심이죠. 그 다음 문제도 내신 문제에서 자주 나오는 형태인데 함수를 주고 마이너스 1 이상인 t에 대해서 이 범위에서 절대값 그래프의 최대값을 정의했다. 적분을 하자. 일단 fx를 미분하게 되면 극대와 극소를 알 수 있죠. 그럼 마이너스 1에서의 함수값은 1이죠. 그 다음에 이 정적분의 크기만큼 내려갈 겁니다. 뭐 대입해도 되지만 저는 그냥 뭐 어떤 개념 설명할 겸 해서 6분의 최고차항 계수 근과 근 사이의 거리 3승 4만큼 떨어지니까 계산하지 않고도 여기는 1, 마이너스 3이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. 실제로도 0일 때 마이너스 1이니까 여기 대칭의 중심이죠. 이만큼 떨어지고 다시 이만큼 떨어졌다라는 것도 확인할 수 있었어요. 그래서 그래프를 그리게 된 거죠. 이렇게 그리게 되는데 마이너스 1에서 t 사이일 경우 이때보다 큰 게 아직은 없습니다. 그래서 계속 마이너스 1에서 함수값을 유지하다가 이제부터는 0 이상인 대입이 되면 얘가 더 커져. 그 다음에 이 점에서 함수값이 큰 게 없으니까 계속 이렇게 가다가 이렇게 가게 될 겁니다. 문제가 어떤 형태로든 변형이 될 수 있으니까 제가 설명을 자세히 했는데 질문은 그냥 마이너스 1에서 1까지 적분을 하라고 하니까 그러면 이 부분은 그냥 1이죠. 그리고 이 부분까지는 내려갔던 함수를 올려줘야 되니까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3x 플러스 1을 정적분해야 됩니다. 자주 나오는 형태이고요. 이 이름을 새롭게 정의된 함수라고 표현하는데 이게 기본형이니까 이 정도는 할 수 있어야 됩니다.